오, 우와, 역시 역시.
아, 또 잘했네.
아, 저거지.
어, 좋아.
와.
아, 숏꼬 진짜
숏꼬팀 나와주세요. 숏꼬 숏꼬.
안녕하세요. 저희는 숏꼬. 두 눈을 감고 귀엽게 봐.
예상 못했다.
아니, 썸네일이 특이하거든요. 일단 설명 한번 해주세요.
여기 저희가 촬영한 장소가 충주라는 곳인데요.
어, 충주까지
충주 저희가 좀 시골을 배경으로 이번에 한번 찍어봤어요.
충주? 충주까지 갔나 봐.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딱 예림이가 시골에 살았었고 그 시골에서 이제 할머니도 계시고 뭐 그런 추억들이 또 있었던 곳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영상 플레이.
I will show you real Korea.
오, 우와. 좋아.
아, 저거지.
와, 진짜 잘했다.
쌍쌍화탕?
몸빼바지 입어줘야 돼. 아, 그렇지. 저기, 저기 한국이지.
와.
Thank you for showing me the real Korea. 그리고 언니가 준 이 아이소이 수분크림 바르니까 속까지 촉촉하고 백 시간은 가는 것 같아. 고마워, 언니.
네, 숏꼬팀 영상 잘 봤습니다.
잘했다.
이거 한국관광공사에서 돈 주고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영상 자체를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은 과연 영상 어떻게 보셨을지.
저희도 왜 외국 여행 가면은 로컬 맛집 갔을 때 그 신선함이 확실히 있는데 지금 보면서 계속 외국 사람들은 저걸 더 좋아할 거야, 저걸 더 신선해할 거야 막 이러면서 진짜 공감하면서 봤어요. 그리고 아, 숏꼬 진짜 한계가 없네요. 짧은 영상만 지금 계속 만들던 팀이 구독왕 지금 이 결승 top seven까지 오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 long-form도 너무 기대해 볼게요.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뭐 등수 상관없이 아쉬움 없이 앞으로 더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숏꼬팀한테.